진수지가 큰 그림을 그리고 있었네요. 예고에선 진나영이 쫓겨나고 한진태가 사라지면서 권선징악이 시작되었는데요. 진나영과 한진태가 각각 이혼당하고 비참한 최후를 맞는 결말일 것으로 예상합니다. 진수지가 25년 전 한현우 유기와 유전자 검체 조작 등 연관 범죄에 연루된 세 사람을 한자리에 모은 후 각 잡고 판사 역할을 제대로 했습니다. 한진태는 사주, 진나영은 공모, 한현성에게는 묵인이라고 단호하게 어떤 죄를 지었는지 한 단어로 각자의 얼굴을 보며 알려줬는데요. 세 사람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수지의 추리는 반은 맞고 반은 틀리죠. 진나영이 녹취 파일을 갖고 협박하면서 유전자 검체 조작을 하겠다고 주도적으로 사주했고 한진태는 끌려다녔죠. 진수지의 판결문을 들은 한진태가 최후의 거짓말을 시도하는데요. 한현성이 한진태에게 증거 다 나왔으니 거짓말 그만하시라고 막아버립니다. 현성이 아버지 한진태에게 스스로 정리할 기회를 주고 기다렸습니다. 진나영의 지속적인 협박과 끝나지 않은 야망에 미련이 남았던 한진태가 망설이다가 스스로 자백할 기회도 놓쳐버리고 비참한 최후를 맞이할 것 같습니다. 진나영이 자신의 악행을 모두 진수지 탓으로 돌리고 죄책감을 전혀 느끼지 않는 모습을 보이는 반면에 한진태는 죄책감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한진태는 현성에게 모든 걸 덮고 가자고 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자 헤드를 떠날 결심을 했을 때 준비했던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고 사직서를 준비한 것 같고요. 김마리가 한진태에게 다시 시작하자며 김영수 박사에게 물려받은 400억 상당의 땅을 증여했는데요. 한진태의 죄책감이 더 커질 것으로 예상합니다. 수지와 우리가 모든 진실을 알았는데도 진나영은 아버님이 시켜서 했다는 거짓말을 주구장창 앵무새처럼 지껄이는데요. 우유부단 끝판왕으로 보였던 한현성이 물러서지 않습니다. 한현성이 최 PD한테 받은 진나영의 진수지 나락 보내기 자작극 동영상 연출 지시 녹음 파일을 공개합니다. 진나영에게 철저한 기획결혼을 당한 한현성이 수지맞은우리 10회를 남겨두고 시원한 사이다를 터뜨리는데요. 진나영과 이혼 확정으로 보입니다. 그동안 수지는 선영에게서 한진태 원장이 25년 전 우리를 만난 후 유기한 증거와 김마리가 채우리를 찾지 못하게 방해한 증거를 확인하고도 아니길 바라는 마음이 있었어요. 두 범죄자들을 믿는 마음보다는 사랑하는 우리와 김마리가 받을 충격이 걱정되었기 때문인데요.
진수지는 의심하기 시작한 우리에게도 기다려달라고 하면서 다각도로 한진태와 진나영의 범죄 사실을 입증하고 확인하기 위해 물리적인 방법과 심리적인 방법을 다 동원해서 조사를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진장수가 장윤자가 먼저 알았다는 걸 폭로해 스피커 역할을 제대로 했고요. 수지는 이날 한현성과 진나영이 싸우는 걸 목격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마리가 한 첫 번째 검사에서 유전자 불일치가 나온 배경에 검체 조작이라는 범죄가 도사리고 있다는 걸 눈치챘고, 수지는 진나영이 주도적으로 연루되었을 거라는 확신을 갖고 진나영의 칫솔을 유전자 검사 연구소에 보내 확인한 거죠. 우리와 김마리가 한진태가 25년 전 현우를 만나고도 유기한 사실에 충격을 받는데요. 한진태에게 400억 상당의 땅을 증여하고 다시 시작하려고 했던 김마리가 가장 큰 상처를 받을 것 같습니다. 한진태가 김마리 씨에게 25년 전 해들 요양병원에서 현우를 만났지만 유기했고, 자신을 해들의 개라고 한 김영수 박사에 대한 복수심과 분노에 사로잡혀 김마리 씨와 현우의 인생을 짓밟았다고 자백하는 편지를 남기고 사라지는데요. 진나영은 쫓겨나고 한진태가 사라졌지만 권선징악의 시작이고요. 진나영은 쫓겨나면서 반성을 하는 게 아니라 이 모든 게 진수지 탓이라고 원망을 했는데요. 진나영이 쫓겨난 문 밖에 장윤자가 있었습니다. 장윤자도 최선영과 진수지 모녀를 생이별하게 하고도 아직 벌을 안 받았습니다. 최선영이 장윤자의 아들 진도영과 연애하고 임신한 둘이로 인해 고통받고 있는데요. 수지가 엄마 선영에게 도영이를 20년 봐서 안다면서 착한 아이고 둘이가 임신했기 때문에 반대할 수도 없는 상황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아들로 함께 살면서 엄마 선영의 힘든 인생을 지켜봤던 우리가 엄마 마음 가는 대로 하라고 했습니다. 제 뇌피셜은 선영이 둘이를 위해 진도영과의 결혼을 허락하지만 장윤자가 더 난리를 치며 반대할 가능성이 있고요. 이 과정에서 진도영이 장윤자가 사는 집을 나가 최선영의 마당집에서 둘이와 살겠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진도영이 진장수의 아들이 아니라는 게 밝혀져서 장윤자가 이혼당하는 권선징악을 기대하고 바랬는데요. 장윤자의 계속되는 악행을 뇌가 없는 코믹으로 연결시키고 푼수로 묘사되고 있어서 장윤자가 어떤 벌을 받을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진나영이 임신 7개월이고 의사는 아이가 자라지 않고 작다고 했는데요. 진나영이 항상 배가 아프다면서 기회를 만들고 모든 위기를 모면했습니다. 소중한 아이라 예상이 어렵습니다.
진나영이 해들재단 이사장이 되겠다는 야망을 품고 모든 악행을 저질렀는데요. 한진태를 협박해 김마리를 움직여서 이사장인 김마리의 비서로 출근한 지 하루 만에 집에서도 쫓겨나고 해들 로열 패밀리로 출근하는 것도 하루 만에 끝났습니다. 반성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한현성과의 이혼 외에 다른 권선징악이 남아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사라진 한진태가 사고를 당할 가능성이 열렸고요. 한진태는 기침을 하는 모습이 복선처럼 나온 적이 있습니다. 한진태와 진나영이 각각 김마리와 한현성에게 이혼당하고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는 결말로 예상합니다. 한현성은 진실을 알게 된 후에 엄마에게 바로 말하지 못한 데 대해 죄책감이 크기 때문에 미국으로 떠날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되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